묘목을 냄새 많이 나는데.
그래요?
아, 그래.
근데 냄새 나지만 속은 좋으니까.
아, 그래요. 아니, 은행이
네.
이 사바세계에 냄새 많이 나는 곳에 은행처럼
네. 아, 그래요.
네.
오.
영양가 있는 존재가 되라는 걸로 주시는 걸로 알고 잘
아, 알겠습니다.
아, 이야, 역시 해석을.
키울게요.
작은 묘목이 말이지 아주 큰 나무가 될 때까지 오래오래 우리
네,
네.
고운 목소리로 많은 사람을 갖다가 우리 정목스님께서 좀
고맙습니다.
네.
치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
네.
요렇게 들고 있을까 내가?
죄송합니다.
아, 좋은데요? 아, 그래요.
발음을 아까부터 자꾸 이렇게 제가 옆에서 들어서 그런지
뭐 이렇게 이렇게.
뭐가요?
모르겠는데 자꾸 발음이 약간 세져가지고 정 목사님이라고.
뭐요?
제가 이 목자가 목사님 할 때 목자예요.
아,
아, 그래요?
네,
그래요?
네.
목장,
아, 네.
내가 다
아, 다
목장,
알고 하는 거란 말이야.
아시고 하시는 거죠?
그럼, 네.
예, 기름.
아까부터 계속 고운 목소리로 우리 정 목사님께서.
목사님.
여러분 살아가시면서 힘든 일이 있더라도 그 스티븐 호킹 박사 그런 얘기를 하던데요. 고통스러운 일이 있을 때 발밑을 바라보지 말고 하늘의 별을 올려다보라 그러더라고요. 힘들 때 하늘의 별을 올려다보라 하는 건 내 안에 무한한 잠재 능력을 보라는 말로 전 이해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소중한 별이고 꽃이라는 걸 잊지 마시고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자, 지금까지 힐링의 어머니 정목스님이었습니다, 여러분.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 아우, 수고하셨어요.
아유, 수고했습니다.
정말.
자, 오늘 찾아와 주셔서 고맙습니다.
애쓰셨어요.
이 자리에 나온 이유를 중간중간 확인도 한번 안 했어요.
억대에 빚이 있다.
그 집도 제가 처분을 해야만 부모님께서 지금 어찌됐건 가족이니까.
아하.
돈독이 오른 거 아니니?
아.
피는 흐르니? 그러세요. 너 아까 울고 싶었는데 얼마나 힘들었니를 혼자 도경완 씨가 손을 꼭 잡으시더라고요. 정말 많이 울었어요. 도경완? 도경완? 어머, 나보다 어렸어? 요것 봐라. 대단하세요. 밤마다. 장난 아니에요.
우리도 금기시하고 있는 거야.
발 뒤꿈치까지 예뻐요. 멘트가 좋아 죽겠어요. 처음 이야기하는 거. 깜짝 놀랐어요.
보도 통제 엠바고예요.
꽃이 될래요.